반갑습니다. 미식가 구독자 여러분들, 미식조무사 샹키입니다. 이날 연말이라고 연말 기분을 좀 낼까 싶어서 서면 근처에서 1차로 밥을 먹을 겸 간단하게 술 한잔 할 거 없을까 하다가 일단 고기를 먹자는 말이 나오는데 삼겹살은 또 뭔가 아쉬워가지고 돼지갈비를 먹자 해가지고 서면 근처이면서 돼지갈비 맛집 딱 부합하는 집이 바로 여기입니다. 일단 외관부터 노포 아우라를 팍팍 내는 외관에다가 간판 보십시오. 이 간판 디자인 자체도 거진 80년대 간판 스타일이고 그마저도 다 떨어져 나가서 겨우 숯불갈비라는 걸 유추할 수 있는 간판인지 대지숯불갈비입니다. 가게 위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면 근처인 범일동이고 정확한 위치는 여기, 주소는 부산 동구 범일로 89번 길 11입니다. 영업시간은 월요일에서 토요일 오전 11시 반에서 오후 10시까지고요. 매주 일요일은 정기 휴무니 참고하시고, 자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. 일단 여기는 오래된 집이니만큼 전좌석 좌식이라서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된다는 점 유의하시고, 좌석수는 꽤나 있지만 사람이 몰릴 때는 웨이팅이 살짝씩 생기는 날도 있다 하더라고요. 다음은 메뉴입니다. 고기 메뉴는 딱 두 개, 돼지갈비, 삼겹살 딱 두 개이고요. 사실상 삼겹살 시키는 테이블은 거의 없기 때문에 돼지갈비 하나라고 봐도 무방할 깁니다. 그리고 이 집 식사가 특이한 게 밥, 된장, 게장 3개 패키지로 해서 1인분당 2,500원이고요. 여기 나오는 양념게장을 추가하려면 2,500원입니다. 제가 어릴 때 돼지갈비나 소고기나 고깃집을 가면 항상 반찬으로 양념게장이 나왔었는데 이 옛날 생각도 나고 그렇더라고요. 어쨌든 손님들이 맛있다고 하도 달라고 해서 감당이 안 돼서 추가금을 이렇게 붙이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저희는 이날 남자 3명이서 돼지갈비 4인분 시켜서 먹다가 추가로 3인분에서 총 7인분을 먹었고 소주 2병, 식사 3개 이렇게 먹었습니다. 자, 테이블 옆쪽에는 수저랑 종이컵이 들어있고요. 초반 찬 세팅은 돼지갈비 찍어먹을 육장, 쌈채소에 마늘, 고추, 파절애기, 양배추 사라다, 양파장아찌, 그리고 백김치를 주십니다. 뭐 딴 거는 차치하더라도 백김치랑 파절애기는 또 고기 먹기 전에 맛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일단 백김치부터 맛을 봤는데 어릴 때 고깃집에서 먹던 백김치가 생각나는 맛이었습니다. 솔직히 별맛 없거든요. 근데 이 알배추의 달큰한 맛을 잘 살리면서 아주 살짝의 짠맛이 어울리면서 깔끔하지만 아삭하고 시원한 백김치였고요. 파절애기도 특별할 것은 없지만 반대로 말해서 입에 걸리는 맛 없이, 풀어 말하자면 강렬한 맛 없이 자극적인 맛 없이 깔끔한 파절애기였습니다. 자, 반찬 좀 먹고 있을 때 나왔습니다. 돼지갈비 4인분입니다. 수입산이 아닌 국내산 돼지갈비고요. 쌈마이 돼지갈비집에 갈비 조금의 목전지를 식용 접착제로 붙여놓은 것이 아닌 100% 진빼이 국내산 양념 돼지갈비고요. 일단 양념이 잘 배겨 있고요. 특징적인 점이 첫째로 겉으로 봤을 때 양념색이 진하지 않다는 점이랑 움푹 들어간 그릇인데도 밑에 양념 국물이 많이 없더라고요. 일단 뭐 생고기 봐서 뭐합니까?
바로 구워야겠죠. 이 펼쳐놓고 보니까 고기와 지방의 비율도 딱 적절한 게 참 맛있어 보이죠. 아, 그리고 워낙 빨리 진행하셔서 제가 촬영을 못했는데 고기에 들어가는 숯은 아무래도 양념이 되어 있는 고기를 굽다 보니까 육각형의 열탄으로만 이루어져 있었고요. 요 숯이랑 숯 밑에 또 가스로 불이 나오는 화구가 있는 거였고 환풍 시스템 또한 연기가 밑으로 빠지는 하향식 로스터였습니다. 참, 그리고 고기 굽는 중간에 이 감자가 나오더라고요. 알감자인데 잘 구워져서 설탕에 살짝 뿌려져 있던데 아, 이거 중간에 하나씩 베어 먹는데 또 맛있더라고요. 나중에 불판에 한 번 더 구워서 먹으니까 더 맛있었습니다. 자자, 감자 때문에 얘기가 잠깐 샜는데 이제 돼지갈비가 잘 구워졌습니다. 첫 점을 딱 지방이나 살코기 적절한 놈으로 골라서 아무것도 안 하고 딱 먹어봤는데요. 딱 먹자마자 야, 이거 안 물리고 계속 들어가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일단은 고기 자체가 마블링이 좋아서 상당히 맛있었고요. 딱 적당히 부드러우면서도 또 적당히 씹는 맛이 있었고 특히 이 양념 맛이 단맛이 강하지 않아서 절대 물릴 수가 없는 맛이더라고요. 너무 달면 금방 물리는데 여기는 아, 좀 달짝지근하다라고 생각되는 정도보다 덜 달았습니다. 이 다시 말하자면 단맛이 들어는 가 있네 정도의 단맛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육장에 찍어 먹기 전에 요 육장만 숟가락으로 살짝 떠서 먹어봤는데 역시나 자극적인 맛은 없었습니다. 아니지, 이 집에서 그나마 제일 자극적이다 해야 될까요? 돼지고기 양념맛과 비슷한 달달함의 정도에 간장향이 아주 아주 살짝 있고 아주 미묘하게 약간의 신맛이 들어가 있습니다. 아무튼 요 육장에 고기를 한번 찍어서 먹어봤는데요. 요 육장은 안 그래도 물리지 않는 고기를 더 안 물리고 계속 들어가게 할 육장이었습니다. 왜? 돼지갈비가 갈비살인 만큼 지방이 많은데 요 육장에 들어가 있는 약간의 산미가 돼지갈비 지방에 살짝 있는 느끼함까지 같이 가지고 가더라고요. 사람에 따라 약간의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돼지갈비의 그 지방 맛이 좋아서 고기 한 5점 먹을 때 한 번씩 찍어 먹으니까 딱 좋더라고요. 다음은 파절이랑 먹어봤는데 돼지갈비의 파절이 맛있죠. 맛있긴 한데 그냥 딱 전형적인 파절이라서 그런가 큰 감흥은 없었습니다. 그래도 이 파의 사각거리는 식감에 이 알싸함이 역시나 돼지갈비를 더 많이 먹게 만드는 데는 변함이 없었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먹은 백김치랑도 싸 먹어봤는데 이게 또 백김치도 강한 맛이 아니다 보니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여기까지 먹고 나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파절액이나 백김치, 뭐 육장 등 전부 결국은 주인공 돼지갈비를 서포트하기 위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돼지갈비 양념 자체가 강하지 않으니까 결국 서포터들도 자극적이지 않고 약간은 슴슴하게 만들었구나라는 결론에 다다랐습니다. 자, 밥이랑 된장 먹기 전에 마지막으로 있는 거 다 때려놓고 쌈 싸 먹어봤는데요. 뭐 고기 맛은 잘 느껴지진 않지만 맛있으면 오케이 아닙니까? 두루치기 쌈 다음으로 제일 좋아하는 대갈쌈으로 깔끔하게 먹고 식사를 시켰습니다. 아, 식사로 넘어가기 전에 요집 어쩔 수 없는 약간의 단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아무래도 양념고기다 보니까 불판이 잘 타가지고 자주 갈아줘야 되는 게 좀 흠입니다. 그래도 한 판 구울 때 양은 충분히 나오니까 그렇게까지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.
자, 식사입니다. 제가 유일하게 잘 안 먹는 미역줄거지랑 계란말이, 김치, 양념게장이 반찬으로 나오고 브루스타 위에 양은 냄비에 담긴 된장찌개를 주십니다. 먼저 된장찌개를 보면 일단 첫인상은 약간 실망했습니다. 뭐 많이 들어간 거 없이 딱 파 많이 들어가 있고 거의 국물 내기용 미더덕이랑 두부가 들어가 있는 진짜 별거 없는 된장이 첫인상이었습니다. 그래도 일단 맛은 봐야겠죠. 국물 딱 떠서 먹어봤는데요. 초라한 외모에 비해서 그래도 꽤나 맛이 있더라고요. 시판 된장이 아니라서 그런가 MSG를 살짝 쳐서 그런가 간이 슴슴하지만 약간의 깊은 맛이 있더라고요. 아, 그래도 태생이 이래서 그런가 뭔가 이 2% 아니 한 5% 부족한 뭔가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같이 먹는 친구놈들이랑 이 된장찌개가 약간 아쉽니 뭐니 아니 이 정도면 괜찮다 마 주는 대로 무라 이래 떠들고 있었는데 옆 테이블에 딱 봐도 이 집 오래 다닌 포스가 나는 중년 부부로 보이시는 손님이 있었는데 상호님이 못 참으셨는지 거기에 양념게장 한두 에 빠뜨리고 깻잎 좀 썰어서 넣어서 끓여 먹으라고 저희한테 살짝 가르쳐 주더라고요. 아, 이 기분 좋은 오지랖은 완전히 환영이죠. 그래서 바로 양념게장 한 마리 넣고 저희는 깻잎 말고 고추를 하나 썰어서 넣었는데요. 아, 비주얼 보십시오. 이제야 우리가 아는 고깃집 된장 같지 않습니까? 바로 떠먹어봤는데요. 부족했던 5%가 바로 채워지더라고요. 이 부족했던 5%가 약간의 해산물 맛 그리고 매운맛과 칼칼함이었나 봅니다. 자, 그리고 요 추가 요청이 많아서 따로 요금을 받고 추가해야 되는 양념게장은 일단 양념이 엄청 많이 덕지덕지 묻어 있었고요. 색깔 또한 시뻘겋습니다. 바로 먹어봤는데요. 아, 이게 시뻘건 만큼 많이 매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진짜 별로 안 맵더라고요. 뭐 게 자체는 당연히 좋은 게는 아니고 그냥 절단 꽃게를 쓴 것 같고요. 중요한 건 양념 맛인데 이거는 제 뇌피셜인데 양념에 살짝살짝씩 씹히는 게 있던데 아마도 마늘인 것 같았습니다. 요 마늘이 고춧가루랑 뒤섞이면서 맛있는 맛을 내는 것 같았고요. 맛있긴 맛있는데 기본적으로 내어진 게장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아서 요금까지 지불하면서 더 먹고 싶은 정도는 아니었습니다. 특히 왜 밥 시키면서 밥이랑 같이 먹으려고 고기 약간 남기거나 추가하잖아요. 그렇게 드시는 분은 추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또 하얀 쌀밥에 고기쌈 못 참죠. 대갈 쌈밥도 굉장히 맛있게 먹고 고기는 뜯어야 제맛, 뼈에 붙은 고기가 제일 맛있죠. 갈비도 뜯고 다 먹어갈 때쯤 아까 먹은 알감자 조금만 더 달라 해서 불판에 구워 먹으니까 달달하니 또 마무리를 좋았습니다. 네, 잘 먹고 나왔는데요. 일단 요 집은 첫 맛에 딱 맛있어야 되고 음식은 자극적이게 단맛 빡, 짠맛 빡, 단짠 단짠, 매운맛 빡 이래야 된다는 분한테는 추천드리기 어렵겠습니다. 대신에 음식은 음식 본연의 맛을 잘 살리면서 속 편해야 된다 이러시는 분들은 완전 강추입니다. 물리지 않는 돼지갈비 양념이 돼지갈비 본연의 맛을 잘 살리면서도 맛있게 만들고 같이 곁드는 반찬들 또한 맛은 살리면서도 거슬리지 않게 자극적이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돼지갈비 자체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더라고요. 아마 이런 점이 이 집이 이렇게 오래 유지되고 손님들이 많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그럼 이상 범일동 근본 돼지갈비 맛집 대지숯불갈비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만 살짝, 앞으로 올라올 부산 맛집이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고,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, 그럼 다음에 봅시다.